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분명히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현실은 계속 똑같이 반복되는 것 같은 느낌. 마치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내 삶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것 같을 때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비슷한 패턴의 삶을 반복하게 되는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잠재의식에 있습니다. 잠재의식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잠재의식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어차피 잠재의식은 어릴 때 이미 완성돼 버린 거야. 이제 와서 바꿀 수도 없고 그냥 이대로 살 수밖에 없겠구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잠재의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어요. 강화되거나 약화되거나 완전히 새롭게 변형되기도 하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잠재의식은 처음부터 완성된 상태로 뚝딱 나타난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느끼고 반복한 모든 경험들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물이에요. 그렇다면 새로운 경험을 쌓으면 잠재의식도 바뀔 수 있다는 뜻이겠죠. 네, 맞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잠재의식이 어떻게 우리 인생이라는 게임을 설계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게임의 룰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수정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현실을 바꿔줄 게임 체인저가 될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잠재의식에 대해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잠재의식은 어릴 때 이미 완성돼 버린 거야. 이제 와서 바꿀 수도 없고 그냥 이대로 살아 수밖에 없겠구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여기서 충격적인 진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완전히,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잠재의식은 지금 이 순간에도, 네, 바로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어요. 어떻게 변화하냐고요? 강화되거나 약화되거나 아니면 완전히 새롭게 변형되기도 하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잠재의식은 처음부터 완성된 상태로 뚝딱 나타난 게 아니거든요. 마치 공장에서 뚝딱 만들어진 완제품 같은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럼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고요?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느끼고 반복한 모든 경험들이 차곡차곡, 정말 차곡차곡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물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이 넌 안 돼. 그건 위험해. 우리 집은 가난해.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들었다면 그 말들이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하나둘씩 저장되기 시작한 거예요. 또는 학교에서 너는 공부를 못해. 너는 운동신경이 없어. 이런 소리를 들었다면 그것도 역시 잠재의식에 축적되죠. 반대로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특별해. 우리 가족은 행복해. 이런 긍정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들었다면 그런 긍정적인 프로그램들이 잠재의식에 설치된 거고요. 이해되시나요? 즉, 잠재의식이라는 건 우리가 살아오면서 입력받은 모든 데이터들의 집합체인 거예요. 컴퓨터로 비유하면 하드디스크에 저장된 파일들 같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컴퓨터 파일은 언제든 삭제하거나 새로 저장할 수 있잖아요. 잠재의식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경험을 하면 새로운 데이터가 입력되는 거고 기존의 오래된 프로그램들은 약화되거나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나는 돈을 벌 능력이 없다 라는 프로그램이 잠재의식에 깔려있던 사람이 있다고 치죠. 그런데 이 사람이 작은 성공 경험을 하나둘씩 쌓기 시작하면 어? 나도 할 수 있네? 이런 새로운 데이터가 입력되면서 기존 프로그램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잠재의식이 실시간으로 변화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엄청난 결론이 나오죠. 잠재의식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따라서 현실도 바뀔 수 있다. 이거 정말 희망적인 소식 아닌가요? 여러분의 과거가 어땠든 지금까지 어떤 실패를 겪겠든 지금부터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시작하면 완전히 다른 현실을 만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론은 알겠는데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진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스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게임 스킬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게임하듯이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스킬, 멈춤 스킬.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스킬이에요. 뭔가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하세요? 바로바로 반응하죠? 아, 짜증나. 어떡하지? 또 이런 일이. 이렇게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반응. 이게 바로 잠재의식에 저장된 기존 프로그램이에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뭔가 일이 생기면 완전히 멈추세요. 잠깐 멈춰. 이렇게 속으로 말하면서 삼 초든 오 초든 그냥 완전히 멈춰버리는 거예요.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고 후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이것만 해도 여러분은 이미 기존 패턴에서 벗어난 거예요.
자, 두 번째 스킬, 알아차림 스킬. 멈춘 상태에서 이제 관찰을 해보세요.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지? 예를 들어서 누군가 여러분에게 짜증나는 말을 했을 때 멈춘 상태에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화를 내려고 했구나. 그럼 화를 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상대방도 더 화를 낼 거고, 관계는 더 나빠질 거고, 내 기분도 더 안 좋아질 거야. 또는 아, 나는 지금 또 이런 일이 하고 생각하려고 했구나. 그럼 이런 생각을 하면 비슷한 일들이 또 생길 거야. 이렇게 내가 하려던 반응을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반응이 내가 원하는 새로운 현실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까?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요 일 거예요. 세 번째, 빙의 스킬. 이제 가장 재밌는 스킬이에요. 그럼 어떤 반응을 해야 하죠? 이때 완전히 새로운 캐릭터에 빙의하는 거예요. 어떤 캐릭터냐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미 가져버린 그 상태의 나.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치죠. 그럼 이미 자신감이 넘치는 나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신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군가 짜증나는 말을 해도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여유롭게 넘길 수 있겠죠. 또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고 싶다면 아, 이미 성공한 사업가인 나라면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아, 이런 걸 기회로 보겠드나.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상태의 나에게 완전히 빙의해서 그 상태에서 할 법한 생각과 행동을 지금 당장 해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연기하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게임에서도 처음에는 새로운 스킬이 어색하잖아요. 하지만 계속 쓰다 보면 자연스러워지죠. 이 세 가지 스킬을 멈춤, 알아차림, 빙의 순서로 계속 반복해보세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그럼 긍정적으로 강하게 생각하면 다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요? 간절히 원하고 막 열정적으로 상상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하지만 여기에 엄청난 함정이 숨어 있어요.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오히려 더 망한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나쁘다는 건가요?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방식이 잘못되면 정반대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 잠재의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해야 해요. 잠재의식은 마치 에어컨 같아요. 집 온도가 너무 높으면 시원하게 만들고 너무 낮으면 따뜻하게 만들고 항상 균형을 유지하려고 해요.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에는 기본 설정값이 있어요.
보통은 이 정도 선에서 기분이 좋았다가 이 정도 선에서 기분이 안 좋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가죠. 그런데 갑자기 인위적으로 감정을 확 끌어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억만장자가 될 거야. 나는 최고야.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억지로 강하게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면 잠재의식은 어? 이상하네? 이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치 컴퓨터에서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것처럼 말이에요. 왜냐하면 정상적인 긍정적인 감정은 자연스럽게 올라왔다가 자연스럽게 내려가거든요. 하지만 인위적으로 만든 긍정적인 감정은 부자연스럽게 오래 지속되고 부자연스럽게 강해요. 잠재의식 입장에서는 이건 뭔가 잘못됐어. 빨리 원래대로 돌려놔야겠어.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잠재의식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의 기분을 아래로 확 끌어내릴 만한 일들을 현실로 끌어오기 시작합니다. 어? 갑자기 왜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연달아 생기지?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특히 뭔가를 간절히 원할 때 제발 이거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하고 막 애타게 바랄 때 오히려 그 반대 상황들이 자꾸 생기는 경험 말이에요. 이게 바로 간절히 원하면 오히려 멀어지는 이유예요. 집착하고 애타게 바라고 강제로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낼수록 잠재의식은 그 반대를 끌어올려고 하거든요.
자, 이제 여러분이 이 개념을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혹시 게임 좋아하세요? 롤, 배그, 메이플 스토리, 뭐든 상관없어요. 오늘은 인생을 게임으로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게임이요? 인생을 게임으로요? 네, 맞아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정말 이해가 쉬워져요. 자, 게임을 시작할 때 처음에 뭘 하죠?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그런데 게임마다 정해져 있는 기본 설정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던전앤파이터에서 마법사로 시작했다면 기본 스탯이 정해져 있고 기본 스킬들이 정해져 있죠. 이걸 바꿀 수는 없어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태어날 때 큰 줄기들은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어떤 큰 줄기들이냐고요? 첫 번째, 태어난 국가. 한국에서 태어났는지 미국에서 태어났는지 아프리카에서 태어났는지 이건 여러분이 선택한 게 아니죠. 두 번째, 부모님. 어떤 부모님 밑에서 태어났는지, 부잣집에서 태어났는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는지 이것도 선택권이 없었어요.
세 번째, 신체 조건. 키가 큰지 작은지, 건강한지 아픈지 이런 것들도 기본 설정이었죠. 이런 것들은 게임으로 치면 바꿀 수 없는 게임 설정이에요. 아, 그럼 결국 운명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데 있어요. 게임에서 캐릭터 기본 설정은 바꿀 수 없지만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어떤 스킬을 찍을지, 어떤 퀘스트를 선택할지, 어떤 아이템을 착용할지, 어떤 파티와 함께할지 이런 건 다 내가 결정하는 거죠. 인생에서도 이런 작은 줄기들이 있어요. 매일 아침에 오늘 뭘 할까? 이건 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 어떤 사람들과 만날까? 어떤 책을 읽을까? 어떤 생각을 할까? 어떤 말을 할까? 이런 모든 선택들이 게임에서 바꿀 수 있는 플레이 방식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게임을 할 때 초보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동으로 버튼을 막 눌러대죠. 아, 몬스터 나왔네. 그냥 평타나 치자. 이렇게 하면 계속 똑같은 패턴만 반복되고 레벨업도 안 되고 재미도 없어요. 하지만 고수들은 어떻게 하나요? 몬스터를 만나면 잠깐 멈춰서 생각해요. 이 몬스터한테는 어떤 스킬을 써야 효과적일까? 지금 내 마나는 얼마나 남았지? 포션은 언제 먹어야 하지? 이렇게 의식적으로 선택을 하죠. 인생도 완전히 똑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가 일이 생기면 자동 반사적으로 반응해요. 누가 짜증나는 말을 했을 때, 아, 화나네? 하고 바로 화를 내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안 돼, 또 망했어 하고 바로 좌절하거나, 이런 자동 반응들, 이것들이 바로 잠재의식에서 튀어나오는 반응들이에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 시간이 왔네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아, 내 인생은 이미 정해져 있어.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서 자랐으니까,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랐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체념 섞인 마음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놓치고 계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 모두는 선택할 자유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선택할 자유요? 그게 뭔 소리예요? 좋은 질문이에요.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어릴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다섯 살, 여섯 살, 열 살이었을 때 여러분에게 선택권이 있었나요? 없었죠. 부모님이 이거 보라 하면 봐야 했고, 이거 들어라 하면 들어야 했고, 이렇게 생각해라 하면 그렇게 생각해야 했어요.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대로, 교과서에 써 있는 대로, 사회에서 이게 정답이야 라고 하는 대로 그냥 일방적으로 흡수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잠재의식은 수동적으로 형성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마치 빈 그릇에 다른 사람들이 음식을 담아주는 것처럼 우리는 그냥 받기만 했던 거죠. 하지만, 하지만 말이에요. 지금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지금 몇 살이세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어른이 됐잖아요. 어른이 된 지금 여러분에게는 완전히 다른 파워가 생긴 거예요. 그게 바로 선택할 자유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선택들이냐고요? 첫 번째, 무엇을 볼지 선택할 수 있어요. 티비를 틀었을 때 뉴스를 볼 건지 예능을 볼 건지 아니면 교육 프로그램을 볼 건지 여러분이 정할 수 있어요. 유튜브에서도 부정적인 영상을 볼 건지 긍정적인 영상을 볼 건지 여러분의 선택이죠. 두 번째, 무엇을 들을지 선택할 수 있어요. 누군가 여러분에게 너는 안 돼, 너는 못해 이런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일 건지 아니면 그건 그 사람 의견일 뿐이야 하고 흘려버릴 건지 여러분이 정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무엇을 믿을지 선택할 수 있어요. 인생은 힘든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질 건지, 인생은 재미있는 모험이야 라는 믿음을 가질 건지 이것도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수동적인 상태에 익숙해진 나머지 자기 자신에게 선택할 자유가 있다는 사실을 완전히 까먹고 살아왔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제는 기억해야 해요. 이 문장 꼭 기억해 두세요. 왜냐하면 바로 이 선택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다시 쓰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을 의식적으로 해나가다 보면 새로운 데이터가 잠재의식에 입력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이 선택할 자유, 바로 여러분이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갈 열쇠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동 반응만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게임에서 자동으로 평타만 치는 것처럼 인생도 늘 똑같은 패턴이 반복돼요. 같은 종류의 문제가 계속 생기고 같은 종류의 사람들과만 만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게임 고수처럼 뭔가 일이 생겼을 때 잠깐 멈춰서 어? 잠깐, 내가 지금 어떤 반응을 하려고 하지? 이렇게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그리고 아, 이건 예전 패턴이네. 이번에는 다른 반응을 해보자. 이렇게 새로운 반응을 의식적으로 선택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정말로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가 전개되기 시작해요. 같은 상황이라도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고 완전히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완전히 다른 기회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이게 바로 인생 게임의 숨겨진 공략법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인생 게임의 고수가 되어보시는 건 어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그럼 긍정적으로 강하게 생각하면 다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요? 간절히 원하고 막 열정적으로 상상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하지만 여기에 엄청난 함정이 숨어 있어요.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오히려 더 망한 사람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나쁘다는 건가요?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방식이 잘못되면 정반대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우리 잠재의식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해야 해요. 잠재의식은 마치 에어컨 같아요. 집 온도가 너무 높으면 시원하게 만들고 너무 낮으면 따뜻하게 만들고 항상 균형을 유지하려고 해요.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에는 기본 설정값이 있어요. 보통은 이 정도 선에서 기분이 좋았다가 이 정도 선에서 기분이 안 좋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가죠. 그런데 갑자기 인위적으로 감정을 확 끌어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억만장자가 될 거야. 나는 최고야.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이렇게 억지로 강하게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면 잠재의식은 어? 이상하네? 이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닌데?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해요. 마치 컴퓨터에서 에러 메시지가 뜨는 것처럼요. 왜냐하면 정상적인 긍정적 감정은 자연스럽게 올라왔다가 자연스럽게 내려가거든요. 하지만 인위적으로 만든 긍정적 감정은 부자연스럽게 오래 지속되고 부자연스럽게 강해요. 잠재의식 입장에서는 이건 뭔가 잘못됐어. 빨리 원래대로 돌려놔야겠어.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잠재의식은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의 기분을 아래로 확 끌어내릴 만한 일들을 현실로 끌어오기 시작해요. 어? 갑자기 왜 이런 안 좋은 일들이 연달아 생기지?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특히 뭔가를 간절히 원할 때, 제발 이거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하고 막 애타게 바랄 때 오히려 그 반대 상황들이 자꾸 생기는 경험 말이에요. 이게 바로 간절히 원하면 오히려 멀어지는 이유예요. 집착하고 애타게 바라고 강제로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낼수록 잠재의식은 그 반대를 끌어오려고 하거든요.
심지어 정말 심각한 경우에는 감정이 롤러코스터처럼 돼버려요. 막 좋았다가 갑자기 확 나빠지고 또 억지로 좋게 만들려고 하면 더 나빠지고, 이런 감정의 up down이 극도로 심해지면 끌어당김은 고사하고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져요.
그럼 어떻게 하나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방법이 있어요. 핵심은 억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힘을 빼고 아, 이렇게 되면 좋겠다 정도로만 살짝 느끼고 끝내는 거예요. 마치 좋은 꿈을 꾼 후에 아, 좋은 꿈이었네 하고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처럼요. 이게 바로 잠재의식의 감시망을 피하는 방법이에요. 기억하세요. 강하게 하면 할수록 역효과가 나요. 오히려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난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론은 알겠는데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하고 계시죠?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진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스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게임 스킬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게임하듯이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스킬, 멈춤 스킬. 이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스킬이에요. 뭔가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하세요? 바로바로 반응하죠. 허, 짜증나. 어떡하지? 또 이런 일이. 이렇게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반응. 이게 바로 잠재의식에 저장된 기존 프로그램이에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뭔가 일이 생기면 완전히 멈추세요. 잠깐 멈춰! 이렇게 속으로 말하면서 삼 초든 오 초든 그냥 완전히 멈춰버리는 거예요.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이것만 해도 여러분은 이미 기존 패턴에서 벗어난 거예요. 두 번째 스킬, 알아차림 스킬. 멈춘 상태에서 이제 관찰을 해보세요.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지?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짜증나는 말을 했을 때 멈춘 상태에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화를 내려고 했구나. 그럼 화를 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상대방도 더 화를 낼 거고, 관계는 더 나빠질 거고, 내 기분도 더 안 좋아질 거야. 또는 아, 나는 지금 또 이런 일이라고 생각하려고 했구나. 그럼 이런 생각을 하면 비슷한 일들이 또 생길 거야. 이렇게 내가 하려던 반응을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반응이 내가 원하는 새로운 현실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까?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야일 거예요.
세 번째 스킬, 빙의 스킬. 이제 가장 재밌는 스킬이에요. 그럼 어떤 반응을 해야 하지? 이때 완전히 새로운 캐릭터에 빙의하는 거예요. 어떤 캐릭터냐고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미 가져버린 그 상태의 나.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치죠. 그럼 이미 자신감이 넘치는 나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라면 누군가 짜증나는 말을 해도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여유롭게 넘길 수도 있겠죠. 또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고 싶다면 이미 성공한 사업가인 나라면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아, 이런 걸 기회로 보겠구나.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상태의 나에게 완전히 빙의해서 그 상태에서 할 법한 생각과 행동을 지금 당장 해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연기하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게임에서도 처음에는 새로운 스킬이 어색하잖아요. 하지만 계속 쓰다 보면 자연스러워지죠. 이 세 가지 스킬을 멈춤, 알아차림, 빙의 순서로 계속 반복해 보세요.
처음에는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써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지하철에서 누군가 새치기 했을 때 평소 같으면 어, 저 사람이 왜 그래? 하고 짜증났을 텐데 이번에는 멈춤! 잠깐, 내가 지금 뭘 하려고 하지? 알아차림. 아, 짜증내려고 했구나. 그럼 내 기분만 나빠지겠네. 빙의. 여유로운 사람이라면 뭐 급한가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겠지? 이런 식으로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점점 큰 일에도 적용해 보세요. 그럼 어느 순간 신기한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선택해서 했던 새로운 반응이 어느 날 갑자기 자동으로 튀어나오기 시작해요. 어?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여유로워졌지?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새로운 프로그램을 학습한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때부터 현실이 정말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 게임 스킬 한번 써보시는 건 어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긴 여행이었죠? 잠재의식이 뭔지, 어떻게 현실을 창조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까지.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인생은 외부 세계를 컨트롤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봐야 하고, 상황이 어떻게 바뀌어야 하고, 운이 어떻게 따라줘야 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하지만 이건 불가능한 게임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외부는 우리가 직접 바꿀 수 없거든요. 인생의 진짜 게임은 내면을 컨트롤하는 게임이에요. 내가 어떻게 생각할지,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내가 어떤 선택을 할지.
이것만이 우리가 진짜로 컨트롤할 수 있는 유일한 영역이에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내면을 바꾸면 외부가 따라서 바뀌기 시작해요. 마치 라디오 주파수를 바꾸면 다른 방송이 나오는 것처럼요. 그럼 지금 당장 뭘 하면 될까요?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으신가요? 그럼 밖을 보지 마시고 안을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반응해왔지? 어떤 생각을 반복해왔지? 어떤 선택을 해왔지? 이걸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자동 반응 대신 의식적인 선택을, 집착 대신 알아차림을 이렇게 바꿔보세요. 여러분, 정말 놀라실 거예요. 오늘부터 아주 작은 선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게임이 전혀 다른 결말을 보여주기 시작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인생 게임의 진짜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